주방 필수템 만능 야채 탈수 수분 제거의 끝판왕. 엠지엠씨 플루딕 짤순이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간단한 구조와 편리한 사용법 덕분에 많은 주부님들이 사랑하게 되었어요. 특히 손목이나 손가락에 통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물기를 짜내는 과정이 훨씬 수월해져서 요리가 한층 더 즐거워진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시금치나 오이 같은 나물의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어 여름철 반찬 준비가 간편해졌다는 평이 많아요. 세척도 쉬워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한다고 느끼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엠지엠씨 플루딕 짤순이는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주방에서 한번 써보면 계속 사용하고 싶어질 만큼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요리하는 재미를 더해주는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미강 다짜고짜 만능 야채 탈수기는 정말 유용한 주방 아이템입니다. 손으로 짜는 고생을 덜어주고 오이지나 나물, 두부 등 다양한 재료의 물기를 쉽게 제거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보니 작지만 성능이 뛰어나서 한 번에 꽉 채워 넣으면 물기가 쫙 빠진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 오이지 담그기에 최적이라며 칭찬이 자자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척이 간편해 주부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압력 조절 기능도 있어 원하는 만큼 물기를 조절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견고한 재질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결론적으로 이 탈수기는 바쁜 주부님들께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요리할 때 손목 아프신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